김차분 아나운서가 전하는 오늘의 사투리 무라. 무라는 먹어라의 경상도 방언입니다. 무라, 무라. 무라는 먹어라는 의미입니다. 경상도 지방에 쓰이는 다양한 표현을 알아볼까요? 익혀 먹어라는 뜻의 이카무라,
이카무라,
데워 먹어라는 뜻의 데파무라,
데파무라,
나눠 먹어라는 뜻의 나나무라,
나나무라,
섞어 먹어라는 뜻의 스카무라,
스카무라,
잘라 나눠 먹어라는 뜻의 똥갈라무라,
똥갈라무라,
타서 먹어라는 뜻의 태아무라,
태아무라,
녹여 먹어라는 뜻의 노카무라,
노카무라,
꼭꼭 씹어 먹어라는 뜻의 메메무라
메메무라.
등으로 사용됩니다. 무라는 진주, 사천, 남해, 하동 등 경상도 지역에서 사용되는 사투리입니다. 사투리 무라의 일상 표현을 한 예로 들어볼까요? 차버럭, 좁빛 닦이자.
고마 좀 시키라. 많이 묻다 이가. 아, 요런 것도 있죠. 자, 시작합니다. 니 죽기라고 비빔밥 만들어 놨은께네 잘 스카무라. 저 위에 김칫국도 끓여놨은께 대파 묵고. 내는 인자 가볼게. 내일 보자.
너 줄 거라고 비빔밥 만들어놨으니 잘 섞어 먹어라. 저 위에 김칫국도 끓여놨으니 데워 먹고. 나는 이제 가볼게. 내일 보자.
와, 내가 좋아하는 것만 했네, 얘. 맛있게 잘 묵게. 조심해서 가이소.
와, 내가 좋아하는 것만 했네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조심해서 가세요. 무라의 다양한 표현을 알아보겠습니다.
요새 날이 습해가 음식 잘못 무모 큰일 난다 카이. 고기도 생선도 묵을 때 잘 익하무라이.
요즘 날이 습해서 음식 잘못 먹으면 큰일 난다더라. 고기도 생선도 먹을 때 잘 익혀 먹어라.
안 그래도 요새 속이 좀 안 좋아예. 잘 익화가 매매 묶인께 너무 걱정하지 마이소.
그렇지 않아도 요즘 속이 좀 안 좋아요. 잘 익혀서 꼭꼭 씹어 먹을 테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나, 이거 갖고 가서 언니랑 니랑 잘 나눠 무라.
자, 이거 갖고 가서 언니랑 너랑 잘 나눠 먹어라.
이거 똥갈라 물라쿠모 이쁘인데 한 개 더 주이소.
이거 잘라 먹으면 양이 적은데 하나 더 주세요.
그래 비도 무보모 양 많다. 한 무봐라.
그래 보여도 먹어보면 양이 많아. 한번 먹어봐.
지금까지 김차분 아나운서가 전해주는 경상도 사투리 무라를 배워봤습니다.